결정! 릴파. 붉은 암살, <laughs> 암살단. 붉은 나비 암살단. 야, 알피지 원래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?
오타
<laughs> 아니, 알피지 원래 이렇게, 알피지 나 처음 해본단 말이야. 알피지 원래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?
누나 오타쿠예요?
아니, 알피지 원래 이렇게 하는 거 아니냐고.
누나 오타쿠죠?
<laughs>
저 닉네임 봐봐 오타쿠인가봐.
어때?
개멋있는데요.
개멋있지?
보통 그런 건 길드명으로 하긴 합니다.
아, 아, 길드명? 아, 맞네. 길드명이 있구나. 그러면 길드명을 그렇게 하고, 릴파, 릴파파? <laughs> 릴파파 해볼까? 릴파파? <laughs> 릴파파파? 허허, 이 자식들. 허허, 이 자식들. 팔일. 허허, 이거, 이 자식들. 어, 팔일일. 팔일일 너무 나간, 나 안 같은데. 아, 릴팔일. 릴팔일. 호, 호, 이 자식들. 허허, 이렇게 나오시겠다. 아, 릴팔일. <laughs> 이 자식들 독한데. 아, 류일하. 류일하 좋다. 류일하. 류일하. 허, 이 자식들. 허, 이 자식들. 허, 이 자식들.
보험.
허, 이 자식들 진입장벽이 높은데. 아, 릴파, 릴파. 이거 어때? 이거 없을 것 같아.
보통 알피지에서 세 글자 이하 닉네임은 포기하는 게 좋습니다.
으흠. 그러니까 릴파, 릴파. 어. 허, 허, 허. <laughs> 독한, 이 독한 새끼들 진짜. 어, <laughs> 난 뭐가 있을까? 음. 팔일파.
아기 블루베리 탕후루릴파.
대파, 대릴파. 대파릴파.
역시 붉은 나비가 붙어있어야.
어! 대파릴파. <laughs> 대파, 대파릴파. 아니, 잠만.
툭툭 붉은 나비릴파? 이 정도면 누가 봇 돌려서 계속 만들고 있는 거 아니냐 키키키키키우.
아니, 잠만. 이거 붉은 나비, 뭐, 뭐, 뭐 시킨인데 대파릴파 이거 괜찮나?
<laughs> 안 멋있잖아. <laughs>
디귿.